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잔! 큐브 아이비를 해볼 건데요. 한번 맞춰볼게요. 일 단계는 이 얘를 이 하얀색 이렇게 다 맞춰져 있는데 이렇게 맞춰져 있고, 이제 이 단계는 이 반대편에 맞춰줘야 돼요. 근데 맞출 때 만약에 얘가 나와야 무섭죠? 안 넘어가요. 뭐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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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됩니다. 한번 맞춰볼게요. 노랑, 여기에 노란색이 있을 텐데, 노란색, 자, 노란색 있죠? 이제 맞춰볼게요. 음, 짜잔, 맞춰졌습니다. 자, 이제 삼삼삼을 해볼 텐데, 아니, 삼, 삼 단계를 할게요. 삼 단계는 이 초록색 여, 여기에 쓰던 디가 여기 있죠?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한 번, 두 번, 세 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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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얘가 이렇게 있어요. 얘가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. 자, 다시 R, 음, 음. 화면 맞춰져 있고, 얘도 맞춰져 있고. 이제 빨간색을 해볼게요. 시, 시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짜잔, 다 맞춰졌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큐브로 갖고 올게요. 안녕.